자, 삼 세트입니다. 일단 까도 모자랄 판입니다 지금. 아니 사장은 지금 일하려고 하고 있는데 물 마시는데 보니까 딱 옷을 입고 있는 거야. 그리고 집에 온도를 내가 봤다? 이십오 도, 이십육 도야. 야 이게 진짜. 아 오늘 뭐 어쩔 수 없죠. 결승전이 제가 또 추천내니 잘해야죠. 하, 이거 머리가 아파오는데. 음, 툼킹 대 리자드맨인가요?
네, 맞습니다.
툼킹 대 리자드맨이라. 아 이거 머리가 아파오는데. 토르갈드의 검에서 벌어지는 툼킹 대 리자드맨인데 이거는 이겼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건 진짜 이겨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우리는 삼 대 영을 바라지 않습니다. 너는 삼 대 영을 바라겠지만 알바생 알바생 너는 삼 대 영을 바라겠지만 난 바라지 않는다. 우리는 바라지 않는다. 너처럼.
저도 아 저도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응? 잘 됐으면 좋겠어요? 뭔 소리야, 너 다 매국 배팅 해놓고. 너무하죠 진짜. 자, 빌드 봅시다. 리자드맨 대 툼킹이면 제가 볼 때는 툼킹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드는데, 일단 카르노사우루스 두 마리 챙겨왔어요. 그리고 이쪽은 아 나왔네. 세프에 저기 네크로스핑크스 나왔고, 그리고 검은 아르칸 마법은 다 들고 왔어요. 무던검에 뭐 지금 가지고 있는 영혼 기생부터 해서 이거는 뭐지? 유나의 운명인가? 가려서 안 보이는데 아칸 가져올 수 있는 다 리베로 모르타스까지 다 가져온 모양이고, 말은 안 태웠죠. 그 대신에 아무래도 가로 대형이다 보니 거기에 이제 우샤부티 대형 활, 네카르 기수, 툼가드들입니다. 이거 스킹크 프리스트 천상인데 제가 볼 때는 윈드 블래스트거든요. 그렇죠. 자용품보다는 윈드 블래스트가 더 나은 상황을 많이 가져오다 보니까 이렇게 들고 온 것 같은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결국 또 운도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처럼 바위에 신호손이 박히거나 그런 상황이 안 나와야 돼서 온기 오브 크리스탈까지 가져왔는데, 특이한 거는 네크로텍트가 없고 툼 스콜피온을 하나 더 들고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우세프 쓰게 되면 네크로텍트 붙이거나 그런 식으로 가는데, 아니, 워낙 세서 우세프가 말도 안 되게 센 놈이라 대형 보너스 미쳤죠 이게. 이 유닛 정보 못 보는 건 좀 너무하다.
여기 드래그도 안 되고 하다 보니 뭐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 수치를 볼 수가 없으니 뭐. 대규모예요? 대규모니까 아홉 마리밖에 안 되죠. 울트라면 열두 마리였을 거고 체력이 일만 백 개죠. 대규모랑 울트라랑 진짜 다릅니다. 일단 크로카르도 툼킹 사격 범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배치를 서로 보시면 비대칭으로 했어요. 이 비대칭이 나쁘진 않아, 가끔 가다 보면. 여기서 아카드 진영을 좀 돌릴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서로 보일 거예요? 안 보이나요? 이 정도 거리라도 계열지기 때문에 잘 보일 텐데, 제일 좋은 건 항상 말하지만 이 맵에서 여기 올 때까지 자리를 안 주는 거예요. 이걸 활용할 때까지 해야 되는데 아마 도는 것도 그걸 거예요. 언덕 구릉 아래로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상대 반응하고 자리 잡기가 편하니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고, 오래 이제 이 논두렁에서 상대 원거리 무기가 없을 경우에는 뭐 견제하는 방법도 있겠죠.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야생 콜드원을 일단 하나 들고 왔었네요. 야생 콜드원 활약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음... 아, 이거 좀 애매하네. 기병이 있다는 것 자체. 툼킹이 너무, 그리고 아칸더 블랙이 잘하는 건 그건 것 같아요. 이 친구 Great Leader 이 친구 잘하는 거는 방진 짜서 상대 유도하게 해서 거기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상황 만들고 이끌어가는데 상당히 잘하는 것 같은데, 사실 언데드들이 다 그런 종족이죠. 자기가 이제 상황 만들어 놓고 거기 맞춰 상대 반응 계산해서 들어갈 때 진짜 좋은 거라 컨트롤도 사실 그렇게 어려운 종족들이 아니고 이거. 음, 일단 대형활 누굴 쏘나요? 사우루스 먼저 쏘는데, 아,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빠지죠. 얄밉죠. 이거 진짜 얄밉죠. 간 보는 거 진짜. 와. 이거 한 발만 해도 벌써 얼마가 죽은 거예요. 사우루스 팔십 마리인데, 아 칠십다섯 마리인데 여섯 마리가 죽었죠. 우샤부티 명중률이 너무 좋아서 간 조금씩 보는 거 보세요. 이거 여기도 네 마리, 벌써 열 마리 죽었습니다. 사우루스가. 그러면서 돌리고 있는 야생 콜드원. 아, 아칸더블 이거 자리 잡는 거 진짜 교모하다. 원하는 자리를 딱 끌어왔네요.
차라리 신의 손을 한번 갈기든지 뭐 그게 있으면 좋을 것 같겠는데, 신의 손 누구한테 갈기나요? 이게? 오, 아칸 괜찮아요. 이건 좋았다. 영웅이 이 정도 피 단 거는 괜찮죠. 와, 토요일에 오늘 운이 좀 안 좋더니만 신의 손 이번엔 좀 제대로 들어간 느낌. 여기서 또 준비하겠죠. 각 보고 있고. 토요일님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 활력. 이게 활력도 항상 보면 아칸도 블랙이 좋은 게 뭐냐면 자리 잡고 기다리다 보니까 고속으로 온 지금 보병들 보세요. 사우루스들 지쳤단 말이야. 이 부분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거 작은 것 같은데 은근히 크거든요. 우샤브팀은 지금 조금 노란색 떴고 나머지 애들 좀 템플가드 이런 애들 휴식이 필요한 상황이긴 해요. 근데 뭐랄까, 우리가 싱글에서처럼 천천히 가기는 좀 애매해서 이게 자리 잡고 워낙 유도를 많이 하다 보니 이거 제가 볼 때는 좀 맞더라도 휴식하고 들어간 게 낫지 않을까요? 그냥 붙을 생각이신가요? Skink Priest 노려주고 있고 뭐 들어갔나요? 아, 영웅기세 얄밉죠. 그렇죠. 지친 거 확인했을 거예요. 우샤브티 화살 좀 빼주고 있고 좀, 좀 괜찮고 서로 안 들어가고 있는 거. 아, 원거리 유닛 하나만 있었어 너. 아, 근데 지쳤는데 그냥 들어가나요? 피곤한데 지금 사우루스들 더 이상 피해를 간과할 수 없다는 판단인 건가요? 근데 Priest 화살 잘 피해주고 있고, 아, 그냥 들어가네요. 지쳐도 그냥 들어간다. 일단 카르노는 어디로 가나요? 템플가드가 이쪽에 툼킹 쪽으로 가고 있고 붙었습니다. 구세프도 오고 있고 사우루스 쪽 붙었는데 여기서 이제 템플가드 붙겠죠? 카르노 움직임 봐야 돼. 카르노는 바로 크루카르 지금 들어가서 톰스콜피온 노려주는 모습, 이거 나쁘지 않고요. 스피어맨이 붙지만은 이거 제가 볼 때는 마법 갈길 거예요. 여기다가 윈드 블래스트 한번 세게 안 들어가나요? 들어갈 타이밍 같은데? 이거 기병 템플가드가 기병 대비해서 오는 모습인데 이게 언더가드 차징이라 돌진 방어 될 것인지. 아, 많이 날아갑니다. 하지만 조금만 비슷하죠. 그리고 윈드 블래스트 제대로. 와, 이건 좋네요. 한 방에 영웅계. 여기 바틸라돈. 아, 근데 바틸라돈 이거 조금 아쉬운데요? 바틸라돈 크로카르 도와줘야 돼요. 바틸라도는 안 돼요. 아, 신의 손 오히려 이거는 아칸이랑 같이 때려버렸어요. 아, 우세프 잡아야죠. 우세프 잡아야 되고 템플가드가 지금 붙어야 될 것 같고, 이거 우세프 너무 세서 야생골드원이 물어는 줬는데 바틸라도 지켜야 돼요. 바틸라도 무조건 지켜야 되고 윈드 블래스트 한 방 더. 이러면 퉁가드 피해 많이 입죠. 아, 바틸라도 원기회복이 너무, 우세프 너무 세고 영혼계 이 단계 또 터집니다. 다행히 이쪽 모루 싸움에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렇죠. 그냥 바틸라도 포기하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않거든요. 템플가드 붙어주고 우세프 그럼 피 많이 달죠. 이럴 때 악한 노려주는 것도 나쁘진 않고. 우세프를 먼저 잡나요? 아, 크로카르 점사. 크로카르 빠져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세요 우세프. 어, 그래도 우세프 멘탈 터졌고 윈드 블래스트 들어가면서 여기서 소환은 됐는데 우샤부티가 우세프도 많이 달고 크로카르도 많이 달았지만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디버프 끝났고 그래서 카르노 하나는 쌩쌩한데 이거 우세프 노려주면 될 것 같거든요. 용기생 들어가고, 어, 우세프 근데 죽어요. 우세프 죽어요 이거. 우세프 죽으면 몰라요 이거. 어, 이거 끝내는 게 낫지 않나요? 다른 방님 도와주러 가나요? 카로는 이거 혼자 싸울 수 있다 판단을 하신 건가요? 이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있고 한 대만 더 치면 끝나는 거였어서. 왜냐면 이게 괴수들의 싸움에서 넉백으로 인해서 넉, 역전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보니까 아, 이거는 아쉬운데요. 그냥 우세프 끝내고 들어갔어야 되지 않나. 아, 그러면서 지지. 아쉽습니다. 아쉬워요. 이게 바셀로나 초반에 던졌고 일단 조금 아쉬웠던 게.